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오늘도 돌아온 아이템땡스 무료템 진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무료템 진단을 받고 싶으시다면 아이템땡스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 영상에 조대꾸알 닉네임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시죠. 오늘 분은 이백팔십 미하일이시고요. 전투력이 한 이억 삼천 정도면은 익스트림 보스들 말고는 다 즐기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은 목표를 말씀을 해주시고 지금 현재 일반 환산이 어떻게 되는지 팔만에서 팔만 중반 정도가 목표고 익스 파티격 정도다. 일반 환산은 지금 칠만 삼천 정도 나오고 있다. 근데 이게 팔만에서 팔만 중반으로 넘어갈 때는 칠억을 더 넣는 그런 편이라서 팔만이냐 팔만 중반이냐 그걸 좀 결정해 줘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익스스 파티격 하려면은 팔만으로도 충분하긴 한데요. 레벨 차이가 솔직히 심하긴 하거든요. 익스수 같은 경우에는 이백팔십이랑 이백구십이랑 보면은 최종 데미지 거의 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환산 일만 정도의 차이 나는 그 정도 느낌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백팔십오 기준으로 팔만 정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템부터 쓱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템을 다 봤는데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서 스펙은 잘 나오는데 보조무기도 좀 옵션이 좀 많이 아쉽고요. 엠블럼도 옵션이 많이 아쉽고, 그 다음에 이제 아케인들도 십팔 성이랑 이십이 성이랑 지금 섞여 있는 상태고, 잠재들도 보면 이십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만 섞여 있는 상태고, 칠흑도 지금 십팔 성 쓰고 계셔서 조금 아쉽죠. 십팔 성 칠흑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꽤 있는 서버에서는 굳이 굳이 할 필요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엔링이랑 마이링까지는, 그리고 거공까지는 일단은 쓸만해요. 크게 건드릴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도서 같은 경우에는 정마 기준 백십 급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도 요새는 한 백사십 급을 한 팔십억대 이렇게 살 수 있어서 좀 애매하긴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팔만 중반 넘겨서 나중에 다시 그냥 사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에다 환불 돌리지 말고. 뭐 무기도 추업이 일 추업에다가 힘 백이 붙어 있어서 뽑기는 쉽지는 않겠지만 차라리 일 추 보댐을 노리는 게 나을 수 있다. 그 다음에 고통의 근원이랑 데브펜. 데브펜도 이십사 퍼센트의 에디도 약간 뭐 두 줄 느낌이라서 작도 살짝 아쉽죠. 그렇긴 한데 일단 써야 돼요. 대신에 고근을 좀 교체하는 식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 되는 고근을 굳이 쓸 이유가 없어. 십팔 성으로 쓰게 되면 이십이 성 돔이랑 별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계산해 봐야 될 것 같은 게 여기에서 이십이 성 고근으로 다시 넘어가는 건 또 업그레이드가 될 수도 있어서 그냥 쓰는 게 나을 수도. 자, 근데 몽환의 벨트 이건 이십이 성으로 교체를 해야 돼요. 그럼 이거랑 같이 마기단 얘도 이십이 성으로 좀 교체를 해주는 게 좋죠. 잠재는 크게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트알마랑 에스텔라 팔만까지는 쓸만은 해. 그 다음에 이제 모자 같은 경우에는 이 초에다가 힘 십이 퍼센트에다 에디가 팔 퍼센트. 아, 근데 요새 에테르넬 넘어가는 타이밍이 꽤 빨리 와서 이제 한 팔만 후반부터는 에테르넬 또 넘어가는 타이밍 봐야 되니까 지금 팔만 찍을 때 굳이 이거를 업그레이드 해야 될까 싶기는 해요. 상의 하의 같은 경우에도 이거 바꾸면은 스펙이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일단은 넘어가고요. 자, Arcane shoes, arcane 글러브 이십이 성으로 가셔야 됩니다. 잠재 에디 세 줄인 거보다 차라리 그냥 윗잠 크크올짜리나 아니면은 크크 힘짜리가 더 세니까 굳이 이걸 이십이 성을 찍을 필요는 없습니다. 매몰된 거 이십이 성 사는 게 낫고 뭐 오십 번씩 터지고 이러면은 완전 개 헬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보조무기 무조건 바꿔주셔야 됩니다. 보조무기는 윗잠 세 줄에다가 에디는 공 이십일 퍼센트, 아니면은 윗잠 뭐 좀 이탈돼 있는 거나 에디 이십일 퍼센트 플러스 알파 붙어있는 거 사는 것도 괜찮아요. 한 삼백억 이내로. 그 다음에 이제 엠블렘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미트라 가는 게 맞아. 한 줄이 그냥 아예 없는 거잖아요, 윗잠이. 그래서 이거는 쌍레 달아놓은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에디도 이십일 퍼센트 되어 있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미트라를 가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칠칠육이 들어가서 세트 옵션만으로도 사실상 환산이 칠팔백씩 오르고 공공공 공공 이렇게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환산 뭐 천씩 이렇게 오르니까 거의 환산 이천 가까이 오르긴 하는데 일단 이거는 선택사항이기는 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무조건 해야 되는 거, 몽벨 마기단 이십이 성, 신발, 글러브 이십이 성 이렇게 두 개를 새로 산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백팔십오 렙을 찍어서 심볼을 한 육백 정도까지 올린다. 그러면 뭐 하이퍼 스탯도 좀 찍을 수 있을 거고 그렇겠죠. 유니온이 좀 딸리기는 하네요. 뭐 메르 이백오십이라든지 은월 이백오십 안 돼 있으면은 해주고, 아 우리 보조무기도 하기로 했었죠. 칠십에 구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적어 놓을게요. 공공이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은 칠 점 구 거의 나오겠다. 여기에서 천 정도로 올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면은 엠블럼이 지금 당장은 효율 안 좋지만 나중에 구만을 찍을 때를 대비해서 엠블럼을 미리 해놓거나 아니면은 카루타들 이십이 성에다가 뭐 삼십 퍼센트 이 초 힘힘 요런 게 깔끔한 부위를 좀 맞춰주거나 십팔 성 에테르넬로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저는 굳이 십팔 성 에테르넬은 추천하지는 않는 게 지금 십팔 성 에테르넬 갔다가 구만 이상 올라갔을 때는 분명히 다시 바꿔야 되는데 굳이 직자 가는 거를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할 거면은 이십이 성 카루타 좀 깔끔한 걸로 갔다가 나중에 이십이 성 에테르넬로 가는 것을 추천드린다. 아직 십팔 성 에테르넬이 막 교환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거 말고 다음 부위라고 한다면은 루컨마 커포링 넣는 것도 뭐 사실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간략하게 좀 비교를 해보자면 지금 기존의 카루타들이 워낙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얘네들을 팔고 삼십 퍼센트에다가 에디 두 줄 이상 되는 주업 괜찮은 십오 퍼센트 깔끔한 카루타로 바꾸는 거 하고 트왈마 팔고 삼십 퍼센트에다가 에디 두 줄 정도 되는 이십이 성 루컨마 넣는 거 하고 가격 대비 spec up 상승량 차이는 많이는 안 납니다. 원래 보통은 지금 끼고 있는 기존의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다음 단계의 장비로 올라가는 게 더 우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전제 조건은 잠재가 레전 세 줄은 되어 있는 기준이죠. 이십칠 퍼센트는 되어 있는 기준. 잠재 구 퍼센트 올라가는 거 생각하면 어마무시하기는 하죠. 사실 선택사항은 이렇게 되는 거죠. 빠르게 spec up 할 거면 미트라 공오십일 가는 거고 이 번은 커포링 루컨마, 그 다음에 삼 번은 카루타 보내기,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템을 사기 위해서는 이전과는 다르게 메소가 되게 많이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면은 또 메소를 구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상상을 해보시게 될 텐데 그 중에서 또 개인 간의 거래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거래 플랫폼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아이템땡스라는 거래 플랫폼을 조금 추천을 드려요. 이 아이템땡스라는 플랫폼이 다른 플랫폼에 비해서 어떤 장점이 있길래 추천을 하는 것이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스물네 시간 고객센터 문의와 입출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스물네 시간 동안. 그리고 또 상대방의 휴대폰 계좌, 본인 인증 여부를 확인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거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구매 전용 보너스 마일리지 적립 등 다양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수많은 등급별 혜택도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구매할 때 수수료가 없다는 건데요. 심지어 구매할 때 사다리 게임을 통해 보너스 마일리지까지 구매자한테 혜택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판매 수수료도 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으로 제한되어 있어요. 타 업계에서는 볼 수 없는 아이템 땡스만의 특허 로켓 거래 시스템도 있습니다. 이게 거래자에게 즉시 전화가 가는 시스템이에요. 다른 플랫폼들은 신청했는데 상대방이 연락이 안 되면 막 취소하는데 십 분씩 잡아먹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을 보완한 게 아이템땡스만의 로켓 거래다. 로켓 거래를 신청하면 상대방이 잠수인지 아닌지 즉시 아이템땡스에서 전화해서 확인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아이템땡스를 사용해야 되겠죠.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봅시다. 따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칠흑과 오, 칠흑의 차이가 클까요? 그거는 뭐 넣느냐에 따라서 다르지. 지금 블랙하트 빼면 오, 칠흑이잖아요. 블랙하트 넣어서 육, 칠흑이라서 그런 건데, 블랙하트는 칠흑 셋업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블랙하트 자체가 스펙이 좋은 거라 가지고 그냥 무조건 하는 게 낫기는 하죠. 블랙하트를 빼고 기존의 하트를 써도 괜찮을지. 어, 이십칠 퍼센트에다가 에디가 십 퍼센트짜리 환산이 한 천 정도는 차이 난다고 봐야 되긴 하거든요. 그 정도 감내할 수 있다면 그냥 쓰셔도 되기는 하고, 환산 천몇백 이런 거 포기 못한다 하면은 한 달에 칠, 팔억씩 주고 그냥 써야 되기는 하죠. 그건 성향 차이 아닐까요? 컨티사, 리레사, 웨폰사를 다 가지고 있는데 파티에서는 리레를 끼긴 하는데 솔플에서는 컨티가 효율이 더 잘 나온다요. 쉴 새 없이 치는 기준이라면은 솔플에서는 컨티가 더 잘 나오기는 하죠. 근데 방금도 말했지만 쉴 새 없이 치는 기준입니다. 최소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되어야지 컨티 효율이 나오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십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팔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이 한번 직접 재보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해요. 보스에 따라 다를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보스 내가 오래 못 쳐. 그냥 극딜 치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 그러면 리레가 나을 수도 있고, 그냥 계속 내가 평딜을 꾸준히 넣어 이 보스는. 그러면은 컨티가 낫기는 하죠. 근데 파티에서는 그렇게 잘 안 되니까. 아 근데 뭐 물론 파티에서도 쉴 새 없이 넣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다를 순 있다는 점. 그러면 오늘도 템진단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무료 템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아이템땡스 홈페이지에 회원가입하시고 이 영상에 조댓구알 닉네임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